여러분이 몰라서 놓치는 사소한 실수 하나가 강아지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따뜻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오히려 강아지를 더 힘들게 만들 수 있어요. 우리는 패딩을 껴입지만 강아지는 보이지 않는 이유로 계속 아파하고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훈련사 이성용입니다. 겨울엔 보일러와 패딩만큼 습도와 루틴이 중요한 거 알고 계세요? 평소에 지나치고 있는 작은 실수 하나가 강아지에게는 매일의 불편과 통증이 되고 있을 겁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강아지가 고통받는 이유 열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물을 적게 먹음. 날씨가 추워지면서 물을 적게 먹는 강아지 있나요? 찬물을 피하고 활동이 줄면 자연스럽게 물 마시는 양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로 인해 소변이 진해지고 방광, 점막이 자극을 받게 되어 특히 소변 냄새가 진해지고 배뇨 간격이 길어지면 농축뇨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미지근한 물을 자주 갈아주고 물그릇 위치를 휴식구역 가까이 하나 더 추가해주는 게 좋아요. 산책 전후 물 권유 루틴을 만들면 배뇨도 규칙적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겨울엔 수분 공급이 방광염 예방에 도움이 되니 꼭 알아두세요. 두 번째, 겨울철 산책. 겨울에도 산책 루틴을 유지해야 할까요? 한 번에 오래 걷는 겨울 산책은 오히려 강아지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차가운 공기에 장시간 노출되면 근육과 관절이 경직되고 심장, 기관지가 약한 강아지는 기침이나 호흡곤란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짧은 다리의 소형견은 지면과 더 가깝기 때문에 체온 손실이 빠릅니다. 겨울 산책의 핵심은 짧고 자주입니다. 햇볕이 따뜻한 낮 열한 시에서 세 시 사이를 이용하고 바람이 덜한 길이나 햇빛이 드는 코스를 중심으로 짧게 다녀오세요. 출발 전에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 한 바퀴 돌기 같은 워밍업을 시켜주면 관절이 풀리고 부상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산책 후 발바닥, 배, 다리 밑 부분이 젖어 있다면 즉시 드라이기로 말리고 미지근한 물을 마시게 해 체온을 회복시켜주세요. 특히 눈길이나 도로 제설제, 잔여물이 남아있는 경우 발세정은 필수입니다. 세 번째, 환기 부족. 하루에 환기 얼마나 하시나요? 춥다고 창문을 잠궈두면 따뜻함은 남지만 공기는 금세 탁해질 겁니다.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 방향제 성분, 호흡 부산물이 쌓이게 돼요. 그렇게 되면 미묘한 두통이 생기고 강아지는 하품이나 자리 옮김, 이유 없는 털기 같은 불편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특히 실내 활동이 늘면서 먼지가 바닥에 깔리고 코가 낮은 위치에 있는 강아지에겐 치명적일 수 있죠. 하루에 이십오 분만 환기시켜도 공기와 냄새가 좋아질 겁니다. 향초나 디퓨저를 쓰고 싶다면 사용 직후 환기를 기본으로 깔고 강아지 침대 주변과 눈높이 동선은 피해주세요. 네 번째, 난방 과다. 하루에 보일러를 얼마나 켜두시나요? 겨울에 추위 때문에 보일러를 올리지만 올리면 올릴수록 실내 습도는 더 떨어지게 됩니다. 공기가 말라가면 제일 먼저 건조해지는 곳이 코 점막과 눈의 결막인데 강아지에겐 좋지 않을 수 있죠. 콧등이 뻣뻣해지고 눈곱이 늘며 재채기가 잦아지게 될 겁니다. 피부 장벽도 무너지기 쉬워 비듬과 가려움, 긁는 행동이 늘고 긁다 보면 이 차 세균 감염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강아지가 평소보다 물그릇을 자주 찾거나 기침처럼 캑캑 목을 가다듬는 소리를 내면 건조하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이럴 때는 가습기와 젖은 수건, 빨래, 물그릇 추가 배치로 미세 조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사료에 미지근한 물을 살짝 섞으면 체온 유지와 수분 보충이 동시에 되니 꼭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 구강세균 폭증. 물을 적게 먹으면 이것도 위험합니다. 겨울에 물을 덜 마시게 되면 타액이 줄어들게 되고 그만큼 구강세균이 활발해집니다. 치은염과 구취는 염증으로 이어져 식욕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러니 하루 일 분만이라도 양치질을 꼭 시켜줘야 합니다. 딱딱한 간식으로 대체하는 건 피해주시고 치약과 칫솔을 이용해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양치질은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치약을 이빨에 묻혀 문질러 준다는 느낌으로 살살살 돌려주시면 돼요. 여섯 번째, 옷 오래 입히기. 추운 겨울철 보호자 입장에서는 강아지가 추워 보일까 걱정되어 하루 종일 옷을 입히게 되죠. 하지만 지속적인 착용은 피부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옷 속에 갇힌 습기와 체온은 털을 눅눅하게 만들고 특히 겨드랑이, 가슴, 목 주변처럼 마찰이 잦은 부위의 털은 쉽게 엉킵니다. 이 엉킨 털 아래에는 습진, 홍반, 피지덩어리, 냄새가 생기며 결국 열성 습진이나 접촉성 피부염으로 번질 수 있어요. 하루 한 번은 옷을 벗기고 피부가 숨 쉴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외출 전후엔 일 분, 이 분만이라도 브러싱을 해주세요. 특히 겨드랑이, 가슴 및 목 아래 등 마찰이 많은 부위를 손으로 만져보고 엉킴이 느껴지는 부분부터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옷을 고를 때는 정전기 방지, 통기성 좋은 면 소재를 선택하고 사이즈는 너무 꽉 끼지 않게 여유 있게 맞춰야 합니다. 집안에서는 되도록 옷을 벗기고 체온 유지를 위해 따뜻한 방석이나 담요로 환경을 조성해주는 편이 훨씬 안전합니다. 일곱 번째, 어린 강아지의 체온 혈당 불안정. 강아지가 어리면 어릴수록 이거 위험합니다. 어린 강아지들은 체온 조절이 미숙하고 저혈당 위험도 큽니다. 장시간 외출과 젖은 털 방치는 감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퍼피 때는 감기가 정말 위험해요. 날씨가 춥고 눈이 조금이라도 쌓였다면 산책은 짧게 해주시고 집에 들어와 드라이는 빠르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퍼피 시기에는 수면구역도 중요하니 보온 공간으로 따뜻하게 유지해주시고 찬바람을 막아주세요. 혹시 강아지가 생후 일 년 미만이라면 위 영상 클릭하세요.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팔 년 동안 쌓아온 노하우를 이 전자책과 강의에 전부 담았습니다. 퍼피식이라면 놓치지 말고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여덟 번째, 장난감 오염. 여러분은 장난감을 닦아주시나요? 겨울철 건조한 공기엔 정전기로 인해 먼지가 장난감에 더 잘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침과 먼지가 겹치면 구강과 장에 자극이 늘어나게 돼요. 천, 실리콘 장난감은 주 일, 이 회 미지근한 물로 세척하고 향이 강한 세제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완전히 말린 뒤 다시 강아지와 신나게 놀아주세요. 표면이 낡아 벗겨진 장난감은 소량을 삼켜 장염을 유발할 수 있으니 바로 교체해 주셔야 합니다. 저희 루크도 장난감을 씹다가 소량을 삼킨 게 췌장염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때 너무너무 고생했거든요. 깨끗한 놀이가 곧 건강한 놀이입니다. 아홉 번째, 전기장판으로 인한 저온 화상. 겨울에 전기장판 많이 사용하시죠? 근데 사람용 온열기는 강아지에게 과한 온도일 수 있습니다. 뜨겁지 않은데 싶은 온도에서도 자세를 바꾸지 않고 장시간 접촉하면 저온 화상이 생기게 되어 털이 완충을 해줘서 늦게 느끼는 사이 배와 팔꿈치, 허벅지 안쪽처럼 얇은 부위가 먼저 손상됩니다. 이런 화상을 대비해서 반려견 전용 저온 제품을 고르고 직접 접촉 대신 얇은 담요 한 겹을 사이에 두면 좋습니다. 타이머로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사이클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패드가 붉고 매끈하게 번들거리거나 만졌을 때 뜨끈한 느낌이 오래 남으면 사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열 번째, 심장호흡기의 찬 공기 악화. 기저질환이 있는 강아지라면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심장질환이나 기관지 협착, 천식 등의 호흡기 질환을 가진 아이들은 찬 공기만으로도 쉽게 증상이 악화됩니다. 차가운 공기를 마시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고 기관 내 점막이 마르면서 기침, 호흡곤란, 피로감이 나타납니다. 기침이 늘거나 호흡이 가빠지며 혀끝이 푸르게 변한다면 즉시 산책을 중단하고 따뜻한 실내로 이동해주세요. 외출은 오전 늦은 시간에서 오후 초반에 따뜻한 시간대로 조정하고 kennel 주변을 담요나 커버로 감싸 목과 가슴이 직접적으로 찬 공기를 맞지 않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실내에서도 가습기를 활용해 기관지 점막이 건조하지 않도록 관리해주세요. 열한 번째, 지나친 휴식. 날이 춥다고 하루 종일 집에만 있는 강아지 있나요? 날이 추워지면 자연스럽게 오늘은 쉬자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하지만 강아지에게 지나친 휴식은 근육과 힘줄의 유연성 저하, 관절 가동 범위 축소로 이어집니다. 특히 노령견이나 운동량이 줄어든 강아지는 한번 굳은 근육이 쉽게 풀리지 않아 사소한 점프나 회전 동작에서도 삐끗할 수 있어요. 실내에서도 움직이는 루틴을 만들어주세요. 예를 들어 노즈워크 매트나 종이컵 찾기 놀이해주기, 피트니스 밸런스 저강도 근력 운동해주기, 노령견은 따뜻한 방바닥 위에서 스트레칭 해주기, 이런 활동을 하루 이 회에서 삼 회만 해줘도 혈류순환이 개선되고 관절의 윤활작용이 활발해집니다. 적당히 피로감이 있어야 밤잠도 깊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도 줄어들게 돼요. 열두 번째, 찬 바닥에서의 장시간 체류. 맨바닥에 엎드려 있는 강아지 있나요? 겨울철 실내 바닥은 가장 냉기가 집중되는 곳입니다. 특히 타일, 대리석 등은 열을 잘 빼앗기 때문에 오랜 시간 앉거나 눕는 강아지는 근육 경직, 관절 통증, 혈류 저하를 겪게 됩니다. 슬개골이 약한 소형견이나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노령견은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를 비틀거나 계단 앞에서 망설이며 통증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때는 나이가 들어서라고 넘기지 말고 바닥 환경부터 바꾸는 것이 첫 걸음입니다. 집 전체를 바꾸기 어렵다면 강아지가 자주 다니는 동선 중심으로 바꿔주세요. 잠자리는 바닥형보다 약간 높이 있는 침대형을 추천합니다. 바닥 냉기 차단 효과가 크고 관절 부담도 줄어들어요. 마지막으로 이 내용까지 확인하시면 이번 겨울철도 강아지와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물을 적게 먹음. 겨울엔 물을 적게 마심으로 미지근한 물을 자주 갈아주세요. 수분 섭취는 방광염 예방에 중요합니다. 두 번째, 겨울철 산책. 추울 땐 짧고 자주 산책하고 따뜻한 낮 시간대에 다녀오며 산책 후엔 꼭 털을 말려주세요. 세 번째, 환기 부족. 하루 이십오 분 환기로 공기를 순환시키고 향초나 디퓨저는 사용 후 환기해주세요. 네 번째, 난방 과다. 난방 과다 시 건조해지니 가습기나 젖은 수건으로 습도를 유지해주세요. 다섯 번째, 구강세균 폭증. 물을 덜 마시면 구강세균이 늘어나니 하루 일 분 양치가 꼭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옷 오래 입히기. 옷은 오래 입히지 말고 집에서는 벗겨 피부가 숨쉬게 해주세요. 일곱 번째, 어린 강아지의 체온, 혈당 불안정. 어린 강아지는 체온 조절이 어려우니 외출은 짧게, 보온은 철저히 해주세요. 여덟 번째, 장난감 오염. 장난감은 주 일 회에서 이 회 세척하고 완전히 말린 뒤 사용해주세요. 아홉 번째, 전기장판으로 인한 저온 화상. 전기장판은 담요를 덮어 사용하고 삼십 분에서 육십 분 타이머를 설정해주세요. 열 번째, 심장 호흡기의 찬 공기 악화. 심장 호흡기 질환이 있다면 찬 공기를 피하고 따뜻한 시간대에 산책해주세요. 열한 번째, 지나친 휴식. 활동 부족은 관절을 굳게 하니 실내에서도 간단한 놀이를 해주세요. 열두 번째, 찬 바닥에서의 장시간 체류. 찬 바닥에 오래 누우면 관절이 아프니 따뜻한 방석이나 침대를 마련해주세요. 겨울에 진짜 따뜻함은 보일러 온도가 아니라 보호자의 세심함입니다. 오늘부터 가습기 타이머 한 개, 환기 오 분 두 번, 짧고 잦은 산책, 하루 이 분 빗질만 해줘도 우리 강아지의 겨울은 분명 달라질 거예요. 오늘 영상을 참고하여 이번 겨울도 안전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